중요한 부분들, 우리 김재환 선임연구원께서 김치 세계김치연구소에서 일 그램당 좀 전에 말씀했듯이 일억 마리의 유산균이 저희 거를 숙성 배양을 한 시간 반 하다 보니까 기존 동결건조는 한 일곱, 여덟 시간 합니다. 근데 이십칠억 마리가 나왔어요. 저희가 받았습니다. 그, 저기, 그 인증을 통해서. 그러다 보니까 유산균이 많아지면 건강해집니다. 그리고 유산균이 좋아지면 뭐가 좋아지죠? 피부가 좋아집니다. 그래서 일본에서는 몸에 좋은 김치, 피부에 좋은 김치로 광고를 할 수 있다라고 해서 일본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냉장 콜드 체인을 못하는 부분들 저희가 이제 그런 그걸 이제 한계를 극복했고, 유통기한도 늘렸고, 맛과 풍미를 극대화를 했습니다. 맛 드셨다시피. 그리고 식품 배양을 통해서 영양분이 증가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물만 섞으면 삼 분 만에 블록이 완성이 되고, 뭐 각종 야채에서부터 찌개류, 조림류, 볶음류, 다양한 한식 조리에 활용을 하고 있고요. 단일 한식 베이스가 중요한 부분들, 우리 김재환 선임연구원께서 김치 세계김치연구소에서 일 그램당 좀 전에 말씀했듯이 일억 마리의 유산균이 저희 거를 숙성 배양을 한 시간 반 하다 보니까 기존 동결건조는 한 일곱, 여덟 시간 합니다. 근데 이십칠억 마리가 나왔어요. 저희가 받았습니다. 그, 저기, 그 인증을 통해서. 그러다 보니까 유산균이 많아지면 건강해집니다. 그리고 유산균이 좋아지면 뭐가 좋아지죠? 피부가 좋아집니다. 그래서 일본에서는 몸에 좋은 김치, 피부에 좋은 김치로 광고를 할 수 있다라고 해서 일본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냉장 콜드 체인을 못하는 부분들 저희가 이제 그런 그걸 이제 한계를 극복했고, 유통기한도 늘렸고, 맛과 풍미를 극대화를 했습니다. 맛 드셨다시피. 그리고 식품 배양을 통해서 영양분이 증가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물만 섞으면 삼 분 만에 블록이 완성이 되고, 뭐 각종 야채에서부터 찌개류, 조림류, 볶음류, 다양한 한식 조리에 활용을 하고 있고요. 다 중요한 부분들, 우리 김재환 선임연구원께서 김치 세계김치연구소에서 일 그램당 좀 전에 말씀했듯이 일억 마리의 유산균이 저희 거를 숙성 배양을 한 시간 반 하다 보니까 기존 동결건조는 한 일곱, 여덟 시간 합니다. 근데 이십칠억 마리가 나왔어요. 저희가 받았습니다. 그, 저기, 그 인증을 통해서. 그러다 보니까 유산균이 많아지면 건강해집니다. 그리고 유산균이 좋아지면 뭐가 좋아지죠? 피부가 좋아집니다. 그래서 일본에서는 몸에 좋은 김치, 피부에 좋은 김치로 광고를 할 수 있다라고 해서 일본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냉장 콜드 체인을 못하는 부분들 저희가 이제 그런 그걸 이제 한계를 극복했고, 유통기한도 늘렸고, 맛과 풍미를 극대화를 했습니다. 맛 드셨다시피. 그리고 식품 배양을 통해서 영양분이 증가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물만 섞으면 삼 분 만에 블록이 완성이 되고, 뭐 각종 야채에서부터 찌개류, 조림류, 볶음류, 다양한 한식 조리에 활용을 하고 있고요.